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강한 여자, 강한 여자 빨리, 강한 여자 빨리, 강한 여자 컷. 방면 방벽 깨. 아.
하이요.
방벽 깨고 있어, 방벽 깨, 방벽 깨.
하이요.
아니, 좀 빼, 얘들아. 좀 빼, 라인아. 어디가? 너다가 미국 가겠네.
정크를
저 해 한 번만.
알아 유저씨.
싫어.
한 입만. 해 한 입만. 저도 킬응이에요. 나이스. 다이아 맞나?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어.
예. 이거 세개 빠졌는데. 어디 계세요? 오.
아, 메르시 너프 진짜 싫어. 아.
그걸 죽이고. 양아치다, 이거.
메르시 너프 진짜 제대로 확정됐어.
죽여, 이거. 이거 죽여.
개꿀.
아, 나, 아, 적용된대요.
저,
적용된대요, 이제 곧.
라인만 볼게, 라인만 볼게.
제프가 말했어.
안녕히 주무세요.
우리 짜잔형이.
짜잔형이 이번에는,
정크랫도 다 확정이래요. 다 확정. 그냥 확정.
메르시 너프 좀 해야 됨.
아, 나 너프 되는 거 싫어. 아, 나 이거 연습했는데.
<laughs> 저도 그래.
나방이 진짜.
저도 연습하긴 함. 근데 어쩔 수 없음.
아, 나방이 너무 싫어. 아직은 적용 안 되고.
메르시.
예비.
아,
나 하나 부족하다고, 반칙이라고.
저기 디바오그다. 시메트라 있고.
디바 딸피.
케어해달라 하면 케어해드려요.
호그 부조화. 호그 부조화. 호그 부조화. 호그 녹여볼래?
디바 케어줘.
뒤에 둠피, 뒤에 둠피. 까비 미팅.
와.
우리 메르시 녹는다.
와,
아, 나 뭐야, 나 뭐야.
한조한테 맞았어.
와.
한조한테 맞았어. 아, 뒤에 둠피 도는 걸 몰랐네 우리. 아, 괜찮아. 우리 뺐다 가면 할 수 있어. 메르시 원힐이니까 제대로 포커싱 해봐요.
쟤네, 오.
한조 둠피.
메르시 원힐.
메르시 원일이다가 호그.
우리 디바 터지면 안돼. 디바 터지면 안돼. 오, 그래 빠짐.
케어 좀, 케어 좀.
한조 위에, 한조 위에.
그냥, 왜 거기, 아, 괜히 캐릭터 아니.
지금 정크 케어 중이에요.
민서 좋은데 자리 하라 하시네. 호컷, 호컷.
오케이, 커.
와, 이거.
한조 부조화.
완전 어떻게 할 수 없나 보다.
뒤 둠피, 뒤 둠피. 둠피 부조화.
준비 개피, 준비.
둠피 딸피. 진짜 딸피.
준비 딸피 물어가자, 물러가.
둠피 진짜 딸피. 위로 올라가 봐요. 디바 부셔야 돼.
힐 버프 줄게.
아, 이거.
메이, 아이, 아이, 한조, 한조, 한조 맨 위에 부조화. 한조 컷, 한조 컷.
아, 이거 따개비 좀 없애줄래요?
아, 내가 그냥.
커. 따개비 다 잘랐어.
디바 부조화. 디바 펑. 송하나 부조화.
홍 하나 컷.
뭐야,
호그 보자, 호그 컷. 뒤에 한조? 한조 살아나네? 한조 부조화. 한조 딸피.
컷.
부활할게요, 부활할게요.
맨 위에 둠피, 맨 위에 둠피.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부조화. 맨 왼쪽.
와, 뒤에, 뒤에.
왼쪽 위 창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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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케이, 오케이.
야, 화물만 밀어, 화물만 밀어. 오케이, 나이스. 화물 컷. 아, 화물 컷이래.
화물 컷? 컷! 둠피 컷.
나이스, 나이스. 사은 기모띠.
아,
호그 딸피, 호그 딸피.
화물
호그 힐 먹었어, 호그 힐 먹었어.
디바부터 보자. 디바부터. 디바부터 주자. 디바 시프트 없음.
시프트는 없는데 자폭이 있네. 따라.
짜란.
<laughs>
와, 다시야, 나 너무 아파.
위에 한조가 때리고 있어요. 한조 딸피!
스카이야 부활했어, 부활했어.
아, 나 이거 초월 썼는데.
아! 아, 죄송.
아, 나 초월 썼는데. 까비.
여기 보호막 순실기 있다. 보호막 순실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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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몰라, 몰라. 보호막 순실기 같아.
기다려봐, 힐 해줄게.
다운됐어.
야, 자리아랑 겐지궁 세 방. 괜찮을 것 같은데. 메르시를 꼭 자리아가 묶어야 돼요. 그냥 자리아가 메르시만 노리면 돼, 메르시만.
와, 너무
야, 한조 위에서 쏘는데. 한조 위에서 쏘는데. 한조 비행기 위에서 쏘는데.
뒤에, 뒤에 둠피.
둠피 딸피인데. 둠피 컷인데.
둠피, 둠피 컷.
아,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아, 겐지 빨리 올라가봐. 나 방병해야지. 아, 개머네.
아, 있다.
한조 아직도 살아있을걸, 위에?
부활.
Hi?
살아있든 말든.
겐지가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요. 한조, 빨리 가, 형 잡으러 가, 형 잡으러 가, 빨리. 비행기 위.
아, 형 못 잡는다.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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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형 못 잡아요?
빨리, 빨리 형 잡아, 형 잡아.
형 못 잡아, 이거.
아, 잡을 수 있어. 비행기, 비행기.
형 아프다, 형 아프다. 형 개새끼 저거
형,
너 이긴다.
아프다.
저거.
아, 졌다.
아, 나한테 보일 수 있는 각.
안 돼.
저 개피야, 저 개피야. 완전 개피야.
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못 간다. 못 올라가. 나 궁 있어요.
아, 나 뒤에 숨었다가 갈게.
그냥
뒤에 숨었다 봐.
마음껏 싸워, 마음껏 싸워. 나 궁 있어.
내가 올라갈게.
한조 보자, 한조 보자. 한조 비행기 안에. 나이스.
자리야 케어중이야, 자리야 케어중.
아, 망했네.
오케이, 궁.
둠피 컷. 아이, 둠피 딸피. 루슈 부조화.
아, 부활했어.
컷.
루슈 컷, 루슈 컷. 자리야 부조화.
케어중. 궁 안 써도
메르시 부조화. 방벽 사부짐. 자리야 스킬 없어, 자리야 스킬 없어.
와, 궁 안 써도 이기네.
나도 초월 안 썼음.
나 부활 못 해줘요.
컷.
죄송해요. 부활이 없어, 지금.
지금 발키리 써도 되지 않을까, 정크랫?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김어디 나 초월 썼는데. 아, 초월 썼는데. 초월 쓰게 발키리 써주시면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초월 썼어. 와, 잠시만, 너무 아파.
응, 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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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어.
너무 아파. 부활했어, 부활했어, 부활했어.
나이스. 파멸의 경우 그냥 이런 거 피해버리면 돼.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우리도 메르시 하겠어.
아, 나 죽었다, 나 죽었다, 나 죽었다.
나이스.
아, 헤드샷이네, 이거.
발사, 발사.
뒤 둠피, 뒤 둠피 알아서 잡아봐.
야, 우리 저걸 어떻게. 아, 우리 자리야 궁에 호응을 못했어, 아무도.
발키 있어요, 저.
저쪽 발키리 빠졌어. 야, 우리 너무 난장판으로 개판인데.
호그 보자, 호그 보자, 호그 보자.
와, 개난장판인데.
이거 아케이드인 줄.
씨발, 헤드.
호그컷, 호그컷.
헤드 조드다, 진짜.
부활 가능할 것 같은데.
자리야 고에너지.
저 케어 좀 해줘.
아, 진짜 한조 대가리만 노리네.
야, 메르시, 아니 메르시 루시우 딸피. 둠피 뒤에 둠피. 뒤 둠피.
준비, 지금, 야타 케어 있었어.
오, 방벽 나이스. <laughs> 우리 자리야니 사랑해요.
아, 한조 개핀데.
우리 바로 살려야 되고. 이제 발키리 쓸 때가 되지 않았을까?
와. 발키 뽑는다.
짜잔.
뽑아, 뽑아. 둠피한테 물리다 싶으면 뽑아야 돼.
발키 뽑아.
자리야 딸피. 아, 자리야 피 250. 자리야 피 부조화. 오케이. 메르시 오른쪽. 메르시 오른쪽. 메르시 오른쪽. 뒤 둠피. 뒤 둠피.
파라한테 공버스 줬어. 파라님, 파라님, 빨리.
둠피 컷, 둠피 컷. 앙, 기모띠. 메르시 빠피, 메르시 빠피. 나이스 포화, 나이스 포화.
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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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트레 보자. 트래커, 트래커. 메르시 보자.
아, 메르시 개핀데.
오 보자. 나이스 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할지 모르.
파라 부활했어.
트레 딸피. 트래커 나이스 방, 나이스 파라. 둠피 빨피. 둠피 딸피. 왼쪽, 왼쪽.
저 부활 없어, 부활 없어. 나 지금 부활 없어.
둠피 화물각. 둠피 딸피. 진짜 딸피, 진짜 딸피. 용접 좀, 용접 좀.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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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제발.
이걸 못 민다고? 에반데. 디바공 화물에다 안착하면 오케이. 화물, 화물 비벼요, 화물.
와, 무슨.
와, 나 물린다, 나 물린다.
오케이, 오케이. 우리 메르시 발키리 몇?
저 발키 66, 66, 68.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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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다, 밀었다.
나이스. 야, 근데 진짜 고속도로 민 것 같은 4분밖에 못 남겼어.
와.
뭐지?
기분 탓, 기분 탓.
아, 기분 탓, 기분 탓. 이길 수 있지, 이길 수 있지.
이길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와, 궁 채우는데 너무 힘들었다.
와.
한조, 진짜. 여포야, 여포 한조, 저기.
그럼요.
와, 방금 진짜.
심해 실화냐?
따개비만 잘 설치하면 되지 뭐.
1구간 심해한다고? 아, 이거 라자 에반, 여기 라자 에반데? 여기 2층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할 수 있나? 오케이, 일단 믿어보죠.
디바 자리 안 돼요.
디바 자리야는 그나마 낫지.
디바 자리가 잘 되는데, 여기 이놈의.
애매하진 않아.
예. 이거 극딜 조합이야, 극딜 조합.
와, 우리 겁나 공격력 엄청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상대 풀장 져버리자, 빨리. 풀장, 풀장, 풀장.
풀장 털자. 풀장 털면 진짜 이거 풀장이었네. 와, 대박.
와, 풀장 진짜 저 게임 한 시간 몇 시간이야? 한번 봐야겠다.
엑스큐시 풀장 별 2개 아니야?
풀장 별 3개인가 2개인가.
풀장 별 2개.
야, 이 사람 2000시간 했어, 저 사람 2000시간.
<laughs> 플레이한 시간 1971. 씨.
와, 진짜 미친.
와우.
도대체 잠 안 자고 게임하는 거야?
야, 걱정 마. 나 저번에 플레이 있었을 때, 뭐였지? <clears throat> 네, 200 원챔 있었는데, 디바 원챔 1시간이 1900시간이었어.
이겼다고? 네. 헐, 미친.
나도 본 것 같아.
와.
세계 3위였나, 그 사람이? 1위였나, 3위였나?
아, 돌았네.
진짜 개많이 했어.
일단 여기로 올 것 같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디바님.
야, 한조, 한조 재워놨어, 한조 재워놨어.
디바님,
겐지, 아, 겐지 김어띠!
안 돼, 안 닿아요, 안 닿아요. 거기 안 닿아요.
아, 미안하다, 아마. 개새끼야. 나 힐 한 번만.
모이라 딸핀데.
힐 어디?
아,
힐 어디?
한조, 한조 방해.
빠질게요.
알겠어.
못해, 못해, 못해. 한좀 위험한 존재야.
아이, 솔저, 솔저.
아, 나 솔저 아파. 아, 솔저 아파.
앙? 앙? 앙, 솔저가 저 때려요. 솔저가 저 때려요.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겐지님, 겐지님.
살았다요. 나 못 살았다요.
잠시만, 나 케어줘, 나 케어줘. 와, 뒤졌다.
메리 죽었어?
네.
오케이, 오케이.
부활하다가.
힐만 줄게, 힐만 줄게요. 여기서 부활을 시킨단 말이야. 한조! 맨 위에, 맨 위에 솔저, 솔저.
와, 치매 포탑 언제 순간이동기 언제 생겼어?
아니. 야, 우리 조합 바꿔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긴 하는데, 일단 심해 탑을 타보자.
아, 부활. 아, 뒤졌다.
그냥 겐지 비벼!
아, 진짜로.
Good. 저 금방 가요.
호그 딸피, 호그 딸피, 호그 딸피, 호그 컷.
아. 금방 가. 힐 좀 힐.
한조, 한조 맨 위에, 한조 솔저가 궁켠데. 한조 솔저가 궁켠데.
아, 이거 개피들인데 다.
부활!
한조 솔저가 궁켠데. 겐지야 올라갈 수 있나? 화물 밀렸고.
아, 못 올라와. 힘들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진짜 개 힘들어, 이거.
발길이 80%요.
정말 힘들었다, 이거.
아니, 8.
솔저 여기 방에 재워놨는데. 에바죠? <laughs> 아, 에바죠?
아, 저기 음파화살 날라온 것 같은데.
오케이.
어, 미친.
와, 잠시만.
나 일 한 번만.
힐 드릴게요.
우리 더 빨리 밀릴 수도 있어.
어.
집중해.
잠시만요.
아, 진심인데.
여기서쯤에서 나 키 뺄게요. 그냥.
한조 거기 구멍에 있어. 왼쪽 구멍.
확인.
한조 부조화. 한조 방 안에. 한조 방 안에, 방 안에. 야, 내가 왜 꺾어요? 야, 내가 왜 걸려? 진짜 에반데 이거. 아, 에반데.
모이라 개피, 모이라 개피. 메르시 개피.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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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솔저 딸피.
솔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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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어.
겐지 여기, 겐지 여기.
와, 저 힐러들 미쳤다.
아, 민규가 잘하지. <laughs>
<laughs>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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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웃음만 나오죠? 하하하하. 아, 오케이.
어, 잠시만, 나, 어!
딸핀데 못 잡아, 못 잡아.
씨, 씨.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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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프.
진짜 딜이 너무 방깡한데?
오, 미쳤다.
우리가 더 빵빵하게 넣어주면 돼.
야, 우리 야, 자리야 나온 지 10초 됐다고 어떻게 저렇게 빨개질 수가 있지?
왜 이렇게 많이 때려? 어, 우리 디바 피관리, 우리 디바 피관리.
우리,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저 못 갈 것 같,
야, 오른쪽에 위도, 오른쪽에 위도. 오른쪽 창문 위도.
존나 실화야?
나 좀,
야, 위도 보자. 위도 컷 나이스.
위도컷, 위도컷.
위도 모이라 보자. 솔저 보자.
얘, 나 죽은다.
죽을 수 있다. 야, 초월 찾는데.
오케이, 컷이야.
아, 발키리 51.
딜러들 비벼볼래?
아, 나 잠만 힐이 없.
비벼보자 이 새끼들아.
나이스, 나이스.
아니, 금방 가요, 금방 가.
어, 빨리 와, 빨리 와요.
이거
빨리 가요.
호그 보자.
솔저를 잡아야 돼요. 솔저가 잘해요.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자리야 보자.
스카이님, 안 보여, 안 보여.
솔저 솔저
자리야 보여,
보여요, 이제.
위에 파라님 거기 솔저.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컷.
힐 플레 민규 힐 받아야 돼요.
좋아, 좋아요.
알았어요.
오케이.
아, 딜량 12,000 너무 맛있.
스카이아님 어디,
아, 딜량 7판 7000.
스카이아님 조금만 뒤로, 뒤로, 뒤로.
쟤네 위도 아직도 있어요.
아, 위도 진짜로.
왼쪽 창문에 누구 있음.
아마.
왼쪽 창문에 솔저.
어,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꺼져, 뒤에 이 새끼야.
솔저 컷. 나이스. 파라.
오케이, good.
파라 잘하고요.
나 그거 있어, 나 그거 있어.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
발길이, 발길이.
어, 우리 모이라한테 물린다. 메르시. 모이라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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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와. 아, 나 아프다, 나 아파.
모이라 딸피.
케어줘, 케어줘.
호호호호 호커. 야, 왼쪽 왼쪽 솔저, 왼쪽 솔저.
와, 나 죽었다. 와, 위도우 미친 새끼.
야, 위도 위도 오른쪽. 위도 오른쪽 창문. 아, 우리 메르시 한 명 데려오실 분 없고요.
받아들이세요. 인생입니다.
솔저 솔저.
아, 저걸. 와, 미쳤다.
받아들이시면 돼요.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아, 나 살려줘.
모이라 딸피. 나이스 파라.
아, 미친 새끼, 저거.
메르시 보자. 메르시. 아, 메르시 아니다. 호그 보자.
아, 이거 갈린다, 갈린다.
와, 헤드 역시.
오, 살려, 살려, 살려.
그럴 줄 알았어, 팔.
아,
와, 부활도 안 됐어. 와, 부활 튕겨냈어. 와.
괜찮아. 우리 빼자, 빼자.
초월이 뚫리네.
초월 뚫려. 호구 뚫려.
이거, 아니, 그게 뚫린 게 아니라, 뭐였지? <clears throat> 위도가 때렸어, 엄청나게. 위도 너무 아파요. 위도 견제 못해요.
오케이.
무서워요.
위도우 견제 제대로 하자.
아니, 제대로 해도 이게, 뭐라 그러지? 메르시가 계속 붙어줘.
윈선 해야 될 것 같아. 윈디가 같이 불어야 돼. 아니면 아예 버티거나.
윈디가.
우리 파라 좀 에바지 않을까요?
인디,
위도우가 잘 쏘는데.
위도 컷, 아, 메르시 컷.
파라 말고, 이거 파르시 안 될 것 같아.
솔위도우인데 파라가.
너무 잘 써요.
솔위도우라 파라가 힘들 거예요. 자리야 부조화.
저 지금 케어 중인데 다.
디바궁 좋았어요. 020이지만요.
호니, 그것 좀 먹어봐요. 그거. 꿀.
위도 정면에.
아니야.
메르시 부조화.
아, 아니야, 부활했어.
아, 너 거기서 불안한다고?
우와.
와, 진짜 상남자다.
<laughs>
와.
초월 찼어, 초월 찼어.
야,
아, 그냥 버틸게요. 아, 호구 잡아요.
저 있어, 저 있어, 저 있어. 나 이거, 나 발키리 있어.
아, 우리 파라 죽었어요. 파라 살리지마, 파라 살리지마.
안 살려, 이거 안 살려. 이건 안 살려.
호구컷, 호구컷. 야, 위도 볼게.
위도우 좀 봐봐.
위도 부조화, 위도 부조화, 나이스.
부.
컷이야.
자리야 부조화. 아, 솔저구나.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컷.
겐지, 겐지.
아, 겐지 컷, 겐지 컷.
우리 겐지 혼자 묵상 찍고 있잖아. 도와줘.
아, 나 살아 돌아올게. 여기 있잖아.
사서돌.
살아서 돌아왔어.
사서돌.
살려줘.
오, 저걸 사네.
<laughs>
살아서 돌아왔어.
와, 이걸 살았어, 와.
아, 살아 돌아왔어.
아, 끌렸다!
오, 너 살았어, 살았어. 우리 디바가 잘 케어해줘야 끌린 거.
이거, 씨.
호구 부조화. 아, 솔저 부조화, 솔저.
집에 나가신다. 발키리감 나올 것 같은데, 이제 곧.
와.
우리 톨비 힐 줘줘, 힐 줘줘.
어디야?
위도우 딸리면 발키리 써야 될 것 같은데, 위도우.
잘렸네? 지금은 쓰지 말죠.
아.
오케이, 오케이.
막아줄게, 몸빵으로.
아, 이거 구슬 내 건데!
아니, 아니.
겐지 극혐이네. 아, 힐러 안 주고 지가 먹네, 겐지.
어, 퍼펙트.
와, 너무 아프다.
아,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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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
뒤 솔저, 뒤 솔저.
씨발, 미쳤어.
어, 미친 새끼들이야, 저거. 도라이,
호그 미쳤어, 진짜. 호그.
아, 간만에 도라이들을 만나.
<laughs> 와, 또라이다, 진짜.
토르비욘 모함. 오케이.
이거 우리 디바가 자폭으로 버텨줘야 돼.
이거 모이라 융화 쓸 것 같은데?
아! 야, 뭐야, 언제 썼어, 이거.
야, 좀 뺐다 가자.
나
오케이, 솔저 컷, 솔저 컷.
일단 막턴에 비비자, 막턴에.
궁 빠졌어요. 와, 미쳤네.
비벼줘. 내가 비빌게, 그러면.
못 비벼, 아, 못 비벼,
아,
안 돼!
어,
13, 0, 14cm, 13cm.
와, 씨발, 이거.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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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비벼, 무조건 비벼.
야, 뭐야, 딸피.
야, 제발!
아, 안 돼!
야, 제발!
야, 나 힐 줘.
부활시켰어!
안 돼!
안 돼!
부활이 못했다.
<laughs> 부활 못했다, 안 돼.
메르시 보자, 메르시 딸피.
제발!
메르시 진짜 딸피.
안 돼.
아, 개못해.
아, 귀여워래.
<laughs>
겐지 도와주세요, 겐지맨.
아, 제발.
힐러. 오, 안 비벼!
와,
이겼어!
와, 씨발.
이걸 이기냐? 기모.
시나이, 시나이. 시구.
이걸 이기네, 기모티.
와, 시구 미친.
와.
아, 이거 시구였다.
나 이 판 진짜 열심히 했다고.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동시 처치. 동시 처치.